안녕하세요. 도안글씨입니다. 우드 행잉 액자로 작품 만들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완성할 세 번째 작품입니다. 먼저 스케치 도안을 해보았습니다. 샤피펜 울트라 파인 촉을 사용해 꽃 문양으로 채워보겠습니다. 여러 색이 들어가는 식물 문양체는 어두운 톤보다는 가장 밝은 톤으로 많은 면적을 채워야 더 화사하고 화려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각 7개의 글자 안에 불규칙적인 크기와 모양으로 꽃을 채워주세요. 두 번째 색깔인 오렌지 톤으로 꽃을 채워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컬러로 꽃을 채워서 완성할게요. 이번에는 나뭇잎으로 채워보겠습니다. 역시 밝은 톤을 먼저 그리고 많이 그려야겠지요. 진한 톤의 칼라로 작은 나뭇잎들로 완성시켜 채워보겠습니다. 식물 문양 패턴 채우기가 끝났다면 피그마 마이크론 0.1mm를 사용해 글씨의 외곽 라인을 따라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각각의 글씨 안에 남은 흰 공간을 피그마 펜을 사용해 꼼꼼하게 채워주세요.
글씨 안에 식물 패턴을 따라 라인을 먼저 그리고 검은색으로 채운다면 더 수월하겠지요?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트 겔리롤 펜을 사용해 흰 점을 콕콕 찍어 입체감을 더해주세요. 글씨를 쓴 종이의 위아래를 핑킹 가위를 사용해 지그재그로 자르고 간격을 띄워 지그재그 두 줄을 추가로 더 만들어 둡니다. 작품을 투명지 위에 올려 원형의 외곽 라인에 맞추어 잘라내세요. 짜잔! 투명 원형 자석 액자가 완성되었습니다. 투명 원형 자석 액자를 활용한 다양한 작품들에 도전해보세요. 만족도 100%입니다. 작품을 더욱 고급스럽게 보이게 합니다. 이제 저희 작품들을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와 마플샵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작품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